여러분, 2024년 통계청 기준, 갑자기 웬 통계청 싶으실 수도 있는데 반려동물 양육 인구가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Up and down 한번 해볼까요? 저희끼리. 자, 제가 15%부터 드리겠습니다. Up, down.
Up,
어,
다들 up이라고 하시네요. 네, 15% 이상 up. 자, 그럼 20.
어,
up,
정말요? 30?
딱 그 정도?
35%.
네, 경매장 같네요. 35% 이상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네. 2024년 기준, 아직 2025년 기준 안 나왔는데 24년 기준으로 28.2%입니다. 4명 안 되게 3.5명 중에 1명꼴로 키우고 있다는 거거든요. 저희 지금 이렇게 4인 모여 있는데요. 지금 이미 절반 키우고 계시죠? 저랑 네, 신디님이랑 반려동물 있으시고. 그러니까 저희만 봐도 지금 절반이에요. 근데 그만큼 강아지, 고양이가 웬 말이에요. 조류, 파충류, 요새 할 거 없이 그냥 인간과 동물은 뗄 수가 없는 사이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가끔 제가 종교적으로 생각했을 때 약간 원상복귀 되는 건가? 에덴 동산으로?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저희가 나아가는 건지 뒤로 회귀하는 건지 약간 그런 생각들을 가끔 할 정도로 동물과 우리는 되게 밀접하다. 그래서 가끔 저희 집 강아지 보면 생각해요. 이 친구가 도대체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날 따르고 좋아할까?
음.
이 친구한테 나는 어떤 존재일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인지 제가 인간들한테는 되게 시크한데 동물들한테 또 마음이 약해요. 왜 그런 사람들, 그런 부류들 있잖아요. 인간극장 보면서는 안 울어. 근데 <laughs> 동물농장 보면서 질질 짜. 그게 바로 저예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냐면 제가 얼마 전에 그 동물 얘기를 보고 또 질질 짜면서 왔던 뮤지컬이 한 편 있습니다. 라이카라고, 네, 라이카라는 뮤지컬을 보면서 또 통곡을 하고 왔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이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음.
라이카는 강아지 이름이에요. 극중 강아지 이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놉시스를 조금 짧게 정리를 해봤어요. 어떤 내용이냐 하면 때는 냉전시대, 그러니까 1957년 소련, 러시아라고도 안 해요. 소련의 우주 탐사 프로젝트 이야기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배경만은. 소련은 미국보다도 훨씬 먼저 스푸트니크 1호를 발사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지금으로 따져도 미국보다 먼저 했다 이러면은 좀 알아주잖아요. 이때도 냉전 시대였는데도 불구하고 소련이 먼저 우주선을 발사함으로써 이제 미국 우위에 있게 돼요, 잠시. 그리고 곧바로 이것을 굳히기 작전.
돌입하기 위해서 스푸트니크 2호 개발에 착수를 합니다. 근데 그 2호는 1호보다 좀 더 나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우주선에 몸을 싣게 될, 그러니까 즉 우주로 가기 위해 길들여진 존재, 강아지 라이카를 싣고 인공위성을 발사하게 됩니다. 한 달 만에.
네, 한 달 만에 2호가 가죠. 1호는 무인선이고 2호는 생물을 넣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스푸트니크 2호가 이제 발사를 하는데 그 라이카는 여기에 싣기 위해서 훈련된 동물이었는데 어디서 왔냐? 길에서 왔어요. 유기견인 셈이죠. 길에서 살던 강아지를, 왜냐면 이들이 판단하기로는 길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이 우주의 어떤 그런 우리가 잘 모르겠는 미지의 시공간에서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길에서 살아남은 홈리스 강아지를 데려와서 훈련을 시켜요. 무중력 훈련, 뭐 무슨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 놓이는 훈련, 기다려 훈련, 뭐 여러 가지 훈련을 시키면서 이 강아지를 길들여 놓습니다. 인공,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유기견을 다 복수로 데려와가지고 복수로 데려와서 거기에서 통과된 애가 라이카였던 거죠.
음,
복수의 유기견 중에. 예. 약간 더 드리면.
네, 맞아요. 여러 강아지들을 데려와서 이제 약간 서바이벌에서 살아남은 강아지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위성을 쏘았는데 이 위성이 어느 행성에 불시착해요. 바로 우리가 어린 왕자에서 접해서 익히 알고 있는 소행성 B612. 여기에 불시착을 해서 라이카가 여기가 어디지? 하면서 이제 나와요. 그곳에는 자신이 왕자, 장미, 바오밥이라고 주장하는 생명체들이 살고 있습니다. 라이카가 신기한 게 그 B612에 떨어지니까 지구에서랑 다르게 인간처럼 직립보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도 돼요. 인간의 말도 할 수 있고 인간처럼 생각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인간처럼 된 것이 라이카는 너무 기쁩니다. 내가 좋아하는 존재인 인간과 내 모습이 비슷해졌다는 것이 너무 기뻐요. 자신이 인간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 모습처럼 되고 싶었던, 이제 이것을 내가 가졌네 하면서 되게 기뻐하는데 소행성 존재들이 이 라이카를 처음에는 막 환대를 해요. 특히 어린 왕자가. 어린 왕자가 막 환대하고 모두가 이 라이카를 기쁘게 맞아주는데도 불구하고 라이카는 지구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이유는 자신이 너무 사랑했던 인간인 캐롤라인을 만나기 위해서예요. 캐롤라인이 자신을 기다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 이제는 나는 더 깊게 대화도 할 수 있고 인간의 말도 할 수 있으니까 교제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설레요. 내가 캐롤라인을 만나면 더 친하게 지내야지, 우리 더 사랑하면서 지내야지. 하지만 B612에 있는 존재들이 라이카를 말리기 시작합니다. 왜 너 지구로 왜 돌아가려고 해? 근데 이 subtext 안에는 지구의 사람들은 사실 너를 버렸어, 여기에. 사실 지구의 사람들이 너를 실험 대상으로 여기고 여기에다 던진 거야, 이 바보야. 이 subtext가 있어요. 차마 상처받을까 봐 그 말은 못하고 그냥 말리기만 해요.
음.
아, 왜 가려고 해? 우리랑 여기 있자. 여기 재밌어. 하면서 이제 말려요. 근데 이 말리는 방법의 하나로 이 라이카를 길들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어떻게 길들이냐면 라이카가 좋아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라이카를 여기에 좀 안착시키기 위해서 여기에 뭐가 있는지, 이 행성에 뭐가 있는지, 무슨 즐거움이 있는지, 우리는 어떻게 하고 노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해요. 네, 그렇게 해서 라이카를 좀 안착시키기 위해서 막 하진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라이카는 반대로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사고력이 깊어졌기 때문에 아, 이들이 나를 여기 안착시키려고 하는구나를 더 넘어서서 이들이 원하는 모습을 내가 보여주면 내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도와줄지도 몰라. 그래서 서로 길들이는 거예요. 지금 너무 우스꽝스러운 모습인데 라이카가 좋아하는 거를 좋아할까 싶어서 막 뭘 보여줘, 얘네들은. 근데 라이카는 좋아하는 모습을 억지로 보여줘요. 내가 좋아하면 이들이 우리가 이제 통하면 내 want도 들어주겠지 하면서 재밌어. 사실 재미없는데. 아, 재밌다. 막 이러면서 이제 서로 그런 관계를, 거짓 관계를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이제 길들이다가 라이카가 타고 온 인공위성을 부셔서 재조립한 로보트가 있어요. 로켓보트라고 불리는 로보트를 이제 왕자가 만들어주는데 로켓보트는 사실은 라이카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였어요. 라이카가 여기 행성에 잘 적응하도록 라이카가 그렇게 좋아하는 캐롤라인 인간의 형상을 따서 만든 로보트죠. 근데 이 로보트는 로보트잖아요. 인간처럼 어떤 감정적인 교류나 사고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이 로켓보트가 이들이 말하지 않으려고 했던 라이카의 상처였던 그 부분을 발설해버려요. 인간들은 너가 돌아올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 그러니까 하지 않았어. 너를 귀환시킬 생각이 없었어. 인간들은 널 여기에 던진 거야. 이런 말을 로켓보트가 해버립니다. 그래서 라이카가 이 진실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라이카는 이제 고민에 빠지고 정말일까? 아닐 거야. 부정하는 시간도 거치다가 나중에는 흑화를 해버립니다. 인간에게 복수를 하고 말겠어. 근데 이 지점이 인간 혐오에 사로잡혀 있던 왕자의 니즈와 딱 맞아 떨어지면서 왕자가 이제 이것을 물어버리죠. 그래, 인간들은 우리에게 너무 못된 존재였어. 인간들은 나쁜 존재야. 막 이러면서 이제 인간에 대한 복수심으로 막 이제 이 행성이 들끓기 시작해요.
잠시 조금 옆에서 사이드에서 제가 조금 한마디만 덧붙이자면 그 캐롤라인이 과연 누구냐? 여기서 캐롤라인은 왜 얘는 라이카는 이렇게 캐롤라인을 좋아하냐? 이 캐롤라인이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 우리 처음에 초도에 유기견들을 이제 훈련시켜가지고 이 로켓에 이제 태워야 되는 그 훈련을 하던 보조사였어요. 유기견을 훈련시키던 보조인.
그래서 라이카하고 둘이 되게 유대관계가 있었던 거예요. 엄청나게 유대관계가 있었고 캐롤라인이 라이카를 만나자마자 나 너 관리해 줄 거야. 근데 이 관리란 건 굉장히 좋은 뜻이야. 내가 널 앞으로 정말 잘 돌봐주겠다는 뜻이거든. 이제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라이카 입장에서는 유기견 시절에 맨날 어디 정처 없이 떠들기만 하고 자기에게 사람들이 폭력적으로 대하기만 했는데 지금 이 공간에 오니까 캐롤라인이라는 인간이, 이 인간이 자기에게 처음으로 그러니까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얘한테 질문하고 우리 뭐 같이 할까 미래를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로운 인간을 겪게 되는 거죠, 거기서. 그러면서 캐롤라인이 이 라이카를 너무 좋아하니까 아마 우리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을 읽어줘요. 그게 바로 어린 왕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라이카는 캐롤라인을 통해서 어린 왕자 얘기를 알고 있었어. 맨날 이렇게 읽어주니까. 그래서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사실 라이카에게는 캐롤라인이 너무 이상적인 인간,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라는 것은 이렇게 좋은 존재야라는 개념이 있었던 거죠. 막상 612에 갔는데 B612에 갔는데 왕자는 완전 인간 혐오에 빠져 있는 거야. 난 지구를 부실 거야 막 계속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 쪽으로 이제 편을 끌어당기려고 했던 거거든요, 라이카를. 근데 라이카는 왜 캐롤라인이 자기한테 완전 완벽한 인간인데 도저히 그 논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요렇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로케보트는 바로 왕자가 자기와 함께 이 그 라이카가 지구를 폭파시키려고 하는 라이카를 동반자로 만들기 위해서 캐롤라인의 모습과 똑같이 만든 이제 로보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얘를 세뇌시키려고 했던 거죠. 자기 계획에 끌어들여서.
네, 너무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라이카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케보트 때문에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잠시 캐롤라인에 대한 그 실망감, 배신감, 그 복수심, 그리고 너무 분노에 사로잡히죠. 근데 여기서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될까? <laughs> 아마 라이카는 B612를 떠나서 지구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또다시 길들여져서 B612에 그대로 존재할까?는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네. 제가 본 날짜는 3월 16일 일요일 저녁 공연이었어요. 라이카 역의 김환희 배우님, 왕자 역 윤나무 배우님, 장미 역의 진태화 배우님, 캐롤라인 로케보트 역의 한보라 배우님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너무 재밌고 아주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바오밥 앙상블에는 맹원태, 정소리, 김대식, 이종원, 윤현선, 이유리, 신민희, 권릴리 배우님들이 나오십니다. 창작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창작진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창작진 누구게요? <laughs>
네, 한정석, 네, 한니박.
한이박이요, 한이박.
<laughs>
한이박입니다, 한이박.
이제 창작 뮤지컬 세계에서는 합이 좋기로 정평이 난 팀인데요.
이 작가 이야기를 잠깐, 프로그램북 안에 있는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자면, 라이카는 사실은 실제로는 우주에 가서 돌아오지 못하고 죽었죠. 네, 죽었는데 이 라이카가 우주 어딘가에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 만약에 우주에서 죽지 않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천국 같은 데 가서 영원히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걸로 시작을 하셔서 누구를 만났을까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 어린 왕자에서 나오는 우주의 소행성 B612를 떠올리면서 어린 왕자와의 연결고리를 발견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린 왕자라는 동화 안에서 우리 작가님은 상실, 공전, 책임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와서 라이카에 활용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포인트에서 어린 왕자를 가지고 오셨는데 라이카 뮤지컬에서는 다 큰 왕자가 등장하는 게 재밌었거든요. 어린 왕자를 접목시켰는데 사실 다 큰 왕자가 나와요. 어른 왕자가 나오거든요.
그런 생각 처음 해봐요.
네, 게다가 인간을 혐오해.
진짜.
네. 어린 왕자 원작에서 그렇지 않잖아요. 네. 인간을 혐오하는 어른 왕자가 나오는 게, 어? 어? 이렇게 하면서 봤어요. 완전 시크한 모습에. 근데 이 시크가 아니라 거의 혐오에 가깝지만 어쨌든 그 시크하고 시니컬한 모습의 어른 왕자가 나와서 좀 생소했는데 그러다 보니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간을 여전히 좋아하는 강아지 라이카를 이해하지 못하고 갈등이 생기죠.